네, 오늘은 앞전에 말씀드렸던 스포티지 차량 트렁크 적재 공간에 대해서 확인해 볼 텐데요. 주말 제가 캠핑을 다녀오면서 제 차에 있는 짐을 다 빼지 않고 어느 정도 지금 실어 놨어요. 보시면 <laughs> 너무 지저분해 보이긴 하는데 이 정도의 짐이 들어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스포티지로 옮겼을 때 얼마만큼 적재가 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. 트렁크는 지금 싹 비워놨고요. 아무것도 없어요. 자, 아무것도 적재하지 않은 트렁크 사이즈는 이렇게 깊이가 한 구십구 센티미터 정도 돼요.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일 미터가 조금 넘고요. 이 안쪽 깊은 공간을 보면 일 미터 사십이 조금 넘어요. 자, 이 박스 크기가 길이가 칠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. 폭은 요 튀어나오는 부분까지 해서 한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넣고, 이 가방도 이제 캠핑 가실 때 많이 쓰는 수납 가방인데 사이즈가 이 정도 돼요. 삼십 센티미터가 여기가 좀 넘고 길이가 한 오십육, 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요것도 한번 쭉 에다가 이렇게 쭉 넣어보고, 그 다음에 돗자리, 돗자리도 이렇게 밑에 한번 깔아보고요. 그 다음에 유모차, 유모차도 이렇게 유모차 넣어보고, 유모차는 접이식 경량이에요. 경량 유모차고, 트렁크 수납 정리함 하나 넣었고요. 캠핑 정리함 하나 넣었고, 돗자리 하나 넣었고, 그 다음에 유모차 하나 넣고, 그리고 여기 캠핑 의자인데 일 미터가 조금 릴렉스 체어예요. 일 미터가 조금 넘는 요것도 한번 여기다가 충분히 가로로도 들어가요. 세로는 이제 깊이가 있어서 시트를 접어야 될 것 같고, 일단은 가로로 한번 넣어볼게요. 가로로 넣고, 요거는 아이들 캠핑 의자 하나 이쪽에 넣고, 원터치 텐트도 하나 이렇게 들어가요. 넣을 수 있고, 아이들 있으신 분들은 킥보드 하나씩 가지고 다니시잖아요. 킥보드도 하나 넣고, 밖에서 노시려면 테이블이 하나 있어야겠죠? 좀 큰 테이블이긴 한데 요것도 하나 넣고, 그리고 접히지 않는 킥보드, 접히지 않는 킥보드도 하나 더 넣고, 꽃 마지막으로 돗자리 기다란 거 하나 이렇게 더 넣고, 보시면 유모차 한 대 들어가 있고 캠핑 박스 하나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트렁크 정리함 하나 들어가 있고, 돗자리 두 개, 원터치 텐트 하나, 테이블 하나, 킥보드 두 개, 그리고 캠핑 chair, relax chair 일 미터짜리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이들 의자 하나, 그리고 공간이 조금 여유가 있어요. 이 밑에도 사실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여기까지는 넣지 않았어요. 이 정도면은 스포티지 타고 다니시면서 짐 가족분들 사 인 가족이나 짐 싣고 다니시는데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확인이 되셨죠? 자, 이제 어느 정도 공간을 확인했으니까 다시 <laughs> 제 차로 옮겨야죠. 요거는 원래 스포티지 차주분 가방이라서 여기다 넣어놨고, 이제 정리 다 끝났어요. 제 차도 정리 다 끝나고, 간단하게 트렁크 적재 공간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이제 나들이나 여름에 뭐 차박, 캠핑 같은 거 가실 때 전혀 공간 부족함이 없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